깨, 깨, 비, 키, 즈, 깨비키즈!
지금은 깨비키즈 시청 시간입니다. 스마트폰 요정.
엄마, 안 돼요. 어떻게 하면 좋지? 핸드폰이 있어야 하는데. 내 손이 왜 이러지? 그래, 이게 다 핸드폰을 못 봐서 그런 거야. 핸드폰만 있으면 돼. 엄마가 핸드폰을 어디다 두셨지? 여긴가? 아닌데. 여기? 여기도 아닌데. 아이 참, 어디 두신 거지? 우와! 찾았다! 아유, 더럽게. 이게 뭐 하는 짓이야? 저리 가! 너 대체 뭐야? 뭐긴 뭐야? 난 스마트폰에 중독된 꼬마들을 혼내주는 요정이야. 바로 알랑이 너 같은! 뭐? 날 혼내준다고? 하! 내가 먼저 널 잡을 거라고! 야! 아이쿠야! <laughs> 넌 날 절대 못 잡을걸? 뭐라고? 말도 안 돼! 꼭 잡고 말 거야! 야! <laughs> 야! 나 잡아봐! 야! 거기서! 거기서라고! 어? 어디로 갔지? 아! 그런데 여기는 어디지? 무서워! 엄마! 엄마! 아무리 불러도 소용없어. 그러게 엄마랑 한 약속을 잘 지키지 그랬니? 물론 약속을 어긴 친구들이 알랑이 너뿐은 아니지만. 엄마! 엄마! 할 일이 끝났으니까 난 이만 가볼게. 안 돼! 집에 가고 싶어! 약속 잘 지킬게. 핸드폰은 엄마랑 약속한 시간만큼만 볼게. 절대 떼쓰지 않을 거야. 밥 먹을 때도 걸으면서도 보지 않을게. 그러니까 집에 보내줘. 제발.
정말이지? 그럼 딱 한 번만 봐준다. 만약 또 한 번 더 약속을 어기면 저 꼬마들처럼 영영 집으로 돌아갈 수 없을 거야. 알겠지? 알았어. 고마워. 호이?
여긴 알랑아!
엄마!
어머니세요? 서류 확인하시고 데리고 가시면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알랑아, 대체 이틀이나 어디 있었던 거야?
이틀씩이나요?
어서 가자.
냠냠냠냠냠. 쫌짭짭.
어머나, 우리 알랑이 채소도 잘 먹고 착하네.
잘 먹었습니다.
기분이다. 엄마가 핸드폰 조금 보게 해줄게.
아니에요. 괜찮아요.
정말? 웬일이니? 핸드폰을 마다하고?
저 방에 가서 책 읽을게요. 책이 더 재밌어요.
어머머, 정말 우리 아들 맞나? <laughs>
잠깐! 끝인 줄 알았지? 좋아요 꾹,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. 지금 당장 검색창에서 깨비키즈를 검색해주세요.